경찰이 관서 소란 난동 행위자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지역의 고등학생들과 함께 금연 캠페인도 펼쳤는데요. 김포경찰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학교전담경찰관 태수지 순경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주 김포의 한 고등학교에서 학교전담경찰관이 특별한 캠페인을 실시하였는데요. 학교전담경찰관과 학생이 함께 금연과 학교폭력 예방 구호를 외치고 소음 측정기로 측정하여 가장 높은 데시벨을 기록한 학급에 상품을 지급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포경찰서에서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교통안전교육 및 부모님께 교통사고 예방을 기원하는 손편지 쓰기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손편지를 쓰면서 교통법규 준수에 대한 필요성을 인식하게 되고 부모님은 아이들의 진심 어린 당부에서 경각심을 일깨우는 등 여러 가지 긍정적 효과가 있습니다. 손편지 쓰기는 교통사고 예방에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되며 앞으로 확대 시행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찰청에서는 보다 나은 치안 서비스 제공을 위하여 경찰관서 소란 난동 행위에 대한 형사처벌을 강화하고 이에 따른 민사소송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김포 장기파출소에서 주치 소란 행위를 한 피의자 장모 씨를 개정된 경범죄 처벌법에 의거 불구속 입건하는 등 지금까지 주치 소란 행위 오십삼 건을 형사 입건하였고 일곱 건의 민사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치 소란 행위는 범죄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며 법과 원칙을 존중하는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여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사건 소식입니다. 경제팀에서는 최근 수년간 도피 생활을 하던 중요 지명 수배자 K씨를 검거하였습니다. K씨는 이천팔 년부터 웨딩 사업 및 건설업에 투자하면 높은 이자를 지급하겠다는 명목으로 열한 명의 피해자로부터 육십이억 원을 편취하고 삼 년간 도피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또한 정부요원 행세를 하며 국권화폐를 양성화한다는 명목으로 오천만 원을 편취한 사기 피의자 일당을 검거하였습니다. 이런 허무맹랑한 사기극에도 칠십 세 어르신이 오천만 원의 피해를 입었는데요. 주변 어르신들이 유사 사기 및 보이스피싱 피해를 입지 않게끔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김포경찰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